코로나 상황이 생각보다 오래 지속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언제 끝나게 될지 아무도 잘 알지 못하는 가운데 살고 있죠. 코로나 바이러스 유행이 시작된 이후 교회도 많은 타격을 입었습니다. 교회는 공동체죠. 그래서 예배도 드려야 되지만 예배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예배 드리고 예배를 드린 후에 모임도 있어야 되고 밥도 같이 먹어야 됩니다. 그런 것들을 다 하기가 어려운 그런 시간들이 오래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에서 교회 가운데에서 가장 타격을 입은 곳이 어딘가 하면 교육부서입니다. 우리 교회만 해도 코로나 바이러스가 유행하기 시작한 2020년 1월부터 지하 1층에 있는 교육부서실 사용을 중단했습니다. 현재 1층에 있는 예배실을 초니키즈, 초니아이, 초니틴즈 이렇게 세 부서가 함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간과 시간의 제약으로 인해서 예배 이후에 분반 공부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상황에서 나타난 또 하나의 현상이 무엇인가 하면, 코로나 이전에는 주일이 되면 아이들을 데리고 교회로 오던 젊은 세대 부모님들 중에 많은 분들이 주일이 되어도 교회에 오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 특별히 교회에서 거리가 먼 가정은 현재 교회에 대부분 오지 않고 있죠. 이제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것에 익숙해져서 굳이 교회에 와야 할까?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회 학교는 그야말로 위기입니다. 코로나 이후에, 그러니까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교회 학교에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이것을 놓고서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1위가 무엇인가 하면 부모 교육이 가장 필요합니다. 압도적으로 이것이 1위로 나타났습니다. 결국 우리 아이들은 부모의 신앙을 그대로 그렇게 전수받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죠. 근데 부모의 신앙이 참 좋아야 되겠는데요. 그럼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가장 먼저 아이들이 보여줄 수 있는 것은요, 주일 예배에 빠짐없이 출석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무리 바쁘고 여러 가지 일이 있어도 주일 예배만은 내가 지킨다 하는 것을 아이들에게 보여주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한 신앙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사실 개인의 신앙이 그대로 전해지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제 말씀 공부하고 말씀 묵상하고 그 말씀 가지고 기도하고 순종하는 것, 그런 모든 것들이 아이들에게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이죠. 예수를 믿은 다음에, 아니 우리 어머니는, 우리 아버지는 참 성품이 달라졌어, 참 말투가 달라졌어, 생각하는 게 달라졌어, 뭔가 아이들이 느끼는 게 있다는 거죠. 뭐 하나만 통해서 그렇게 교육이 뭐 어떤 프로그램을 딱 마치면 아, 갑자기 좋아졌다, 사실 그렇게는 잘 되지 않습니다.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하나 여러분이나 저나 그렇게 변화되어 가는 것이죠.
특별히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우리 교회 학교에서 헌신하고 있는 우리 선생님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늘 격려해 주시고 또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교회 일꾼인데요. 여러분, 누가 교회 일꾼입니까? 오늘 본문에 나온 사도 바울과 같은 복음 전도자도 교회 일꾼이고요. 저 같은 목사, 그리고 목장교회 목자, 교사, 찬양대원 모두 교회 일꾼입니다. 9월 18일에 항존직 선거가 있는데요. 장로님, 권사님, 안수집사님 모두 교회 일꾼들이죠. 오늘은 교회학교 교사주일이고요. 또 이제 얼마 있지 않으면 항존직 선거가 있어서 오늘 교회학교 교사와 항존직자의 초점을 맞추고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2015년에 우리 교회 창립 70주년 기념으로 전교인 여름 수련회가 있었습니다. 강화도에 있는 반석기도원에서 박동현 목사님을 주강사로 해서 수련회를 가졌었는데요. 참 제 기억 속에 참 은혜로운 수련회였다라는 그런 기억을 갖고 있습니다. 정말 좋은 수련회를 우리가 가졌는데 제 기억 속에 잊혀지지 않은 장면 하나가 있습니다. 예배 순서 중에 나형용 장로님께서 기도하는 순서가 있었는데요. 장로님께서 정말 간절하게 기도를 하셨습니다. 앞에 나와서 이 강대상에서 기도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나왔는데 강대상이 축축하게 다 젖어 있었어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장로님께서 눈물 흘리면서 기도하셨는지 땀이 그렇게 다 배어나와서 강대상이 축축하게 젖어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때 제 마음에 든 생각이 어떤 생각이었냐면, 나 장로님 정말 이촌동교회 사랑하시는구나. 그것을 강하게 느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짧은 시간인데 그 장면을 잊지를 못합니다. 교회 일꾼에게는 여러분 바로 이런 모습이 필요합니다. 교회를 사랑하는 그 마음, 정말 교회를 아끼는 마음, 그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런 분들이 이번 항존직 선거를 통해서 선출될 수 있기를 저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사도 마찬가지죠. 교회를 사랑하는 교사, 자신이 맡은 그 부서를 사랑하는 교사, 그 맡은 아이들을 사랑하는 교사, 그 분이 바로 교사의 사명을 잘 감당해 나갈 수 있습니다. 제가 지난 5월에 목욕탕 큐티 세미나를 참석한 이후에 5주 동안 계속되는 싱크 양육이라고 하는 훈련을 받았습니다. 제가 속해 있는 곳은 목사님들 그리고 전도사님도 한 분 계셨고요, 선교사님들이 계셨는데 인도하신 분이 그 교회 권사님이셨습니다. 아내가 있는 그 반은 사모님도 계셨고 여자 목사님도 계셨는데요. 그 반을 인도하시는 분은 집사님이셨습니다.
아내가 속한 반을 인도하던 분의 나이가 한 60세 정도 되셨는데요. 이 집사님이 그 모임을 인도하면서 그런 이야기를 하셨다고 합니다. 저는 학생들을 가르치는 과외 선생님입니다. 근데 제가 아이들을 맡을 때 부모님들에게 가장 먼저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저는 교회에서 열심히 일하는 교회 일꾼인데 교회 일과 또 과외 시간과 겹치는 경우는 저는 항상 교회부터 가겠습니다. 그렇게 또 괜찮다고 하시면 제가 아이를 맡고, 그것이 거북하고 싫다라고 하시면 아이를 맡지 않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먼저 드린다고 합니다. 이분이 굉장히 이제 탁월하신 분 같아요. 굉장히 또 과외도 잘 가르치는 선생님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이촌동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중에 이런 마음으로 교회에서 맡겨진 직분을 감당하신 분들이 계십니까? 저는 분명히 우리 교회 중에도 이렇게 마음의 고백을 하신 분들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믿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회사 일 하다가 교회 일 생겼다고 오시라는 말씀 아닙니다. 사회에서 여러분이 맡은 일 충실하게 잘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묻고 싶은 것은 그 교회 집사님과 같은 마음가짐이 교회 일꾼된 여러분에게 있느냐, 그 고백이 있느냐 하는 것을 묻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장로님들, 권사님들, 안수집사님들, 또 집사님들, 교회학교 선생님들, 찬양대 찬양대원들, 목장교회 목자님들, 이런 마음의 고백이 있는 것과 없는 것과는 너무나 큰 차이가 있습니다. 저는 이번 항존직 선거를 통해서 이렇게 교회를 사랑하신 분들이 선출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번 항존직 선거에는 장로 2명, 안수집사 7명, 권사 12명을 선출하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이런 이야기를 여러 번 들었습니다. 목사님, 뽑을 분이 없어요. 뽑을 사람이 없어요. 이런 이야기를 여러 번 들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집에 가셔서요. 물론 이제 선거일이, 항존직 선거 날짜가 좀 남긴 했지만 가셔서 교회 요람을 펴시고요. 내가 장로로, 안수집사로, 그리고 권사로 이분의 이름을 써야 되겠다 하는 것을 좀 적어보십시오. 정말 표를 주고 싶은 분이 그래도 없다. 그 칸을 전부 채우지 않으셔도 됩니다. 억지로 할 수는 없는 거죠. 올 초에 당회에서 항존직 선거로 뽑을 항존직자 인원을 정하면서 올해에는 어느 정도 코로나가 좀 끝나고 그동안 오지 못했던 분들도 교회 많이 오지 않을까 그런 긍정적인 예측을 했습니다. 근데 다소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많이 좀 달라지게 됐죠. 코로나 상황이 계속되고 교회에 오지 않던 분들 여전히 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때 인원을 좀 넉넉하게 한 이유는 다소 자격이 모자라도 일단 항존직자로 선출하고 나서 훈련을 시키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갖고 그렇게 좀 넉넉하게 인원을 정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기대해 보십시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집에 가서 교회로 한번 펴보시고요. 기도하시면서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마음밭이 좋은 분이 누가 계신가? 여러분, 저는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음밭이 좋은 사람, 하나님 향해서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사람, 목회자와 함께 기도하면서 교회의 일꾼이 일꾼으로 그렇게 할 수 있는 분 누가 있을까? 교회론 펴시고요. 이름을 적으시고 그날 갑자기 와서 하려면은 적을 수가 없겠지요. 미리 가서 보시고요. 그렇게 준비해 주시고 그래도 내가 다 칸을 채울 수 없다 그러면 남겨두십시오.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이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항존직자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교인을 사랑하는 분들이 되어야 합니다. 자, 오늘 이제 골로새서 말씀 우리가 함께 본문으로 읽었는데요. 골로새서 1장 24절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바울은 괴로움을 받지만 나는 기뻐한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럼 굉장히 이상한 말 같죠? 고난 받는데 괴로운데 왜 기쁩니까? 목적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 주께서 나에게 생명을 주셨는데 그 복음을 전할 때 내가 고난을 받을지라도 내 마음은 참 행복하고 내 마음은 기쁘다. 바울의 심령 가운데 이 고백이 분명히 있었다는 거예요. 억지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요. 마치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전에는 그것을 알지 못하다가 예수님에 대해 전하다가 그렇게 잡혀 들어가서 매를 맞고 나왔을지라도 그것을 기뻐한 것처럼 바울 또한 이런 고백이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십자가를 전할 때 내가 고난당하는 것, 예수님께 충성하는 것이다, 예수님께 기쁨을 드리는 것이다, 그것을 바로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고난 중에도 기쁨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바울 사도는 그렇게 고백하지요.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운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마태복음 말씀 한번 보겠는데요. 마태복음 16장 24절과 25절입니다.
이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바울은요, 구원관이 분명했습니다. 내가 이곳에서 핍박당하고 혹시 죽을지라도 내가 갈 곳은 정해져 있다. 나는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 구원관이 분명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하신 이유는요, 제자들에게만 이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요? 우리가 이 말씀 잘 알고 있는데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목사도 마찬가지고요. 우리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를 믿는 그 신앙의 고백을 하는 분들 모두에게 해당되는 말씀이죠. 그런데 이런 말씀이 임했을 때 우리에게 아멘으로 이 말씀을 받는 그 신앙의 고백이 있느냐, 이것이 우리에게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바울은 그렇게 고백하지요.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그의 몸된 교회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처럼 교회는요, 예수님의 몸입니다. 예수님의 교회의 머리가 되시죠. 여러분, 우리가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죠? 근데 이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면, 주님, 제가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하면서, 하지만 주님, 저는 교회는 싫어요, 교회는 안 갑니다 라고 한다면 그것은 성경을 잘못 읽고 잘못 해석했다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시고요, 교회는 교회의 몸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한다면 예수님의 몸인 그 교회를 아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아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몸인 교회를 건강하게 유지하려면 헌신된 일꾼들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 골로새서 1장 25절에서 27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내가 교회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춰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자, 바울 사도는 내가 교회 일꾼 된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말씀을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 뒤에 바로 나오는데요. 무엇을 말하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비밀이 있는데 그 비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고백을 하고 있죠.
하나님께 우리가 나아가야 되는데 우리 자신을 번제물로 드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은 하나님의 비밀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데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칩니다. 바울을 보면서 신앙을 위해서 어떤 것이 중요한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바울은 원래 예수 믿던 사람들을 잡아 가두던 사람이었죠. 그것을 그의 사명으로 여겼습니다. 그가 하나님을 믿었지만 그가 믿는 하나님은 예수를 용납하지 못하는 하나님이었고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가두는 것, 그것을 좋아하신다. 그 당시 바울에게는 그런 고백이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사명감을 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런데 언제 변화가 일어납니까? 예수를 만난 다음에, 다메섹으로 가다가 예수를 만난 다음에 그에게 엄청난 변화가 일어납니다. 3일 동안 그는 아무것도 먹지 못합니다. 금식 기도합니다. 앞을 보지도 못합니다. 그런데 다메섹에 있는 예수님의 제자 아나니아를 통해서 세례를 받게 되었고 또 눈에 있는 것이 벗겨져서 앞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바울 사도가요, 원래는 다메섹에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갔었는데 그곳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구원자라고 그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그런데 그게 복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예수 믿는 사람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우리가 반드시 거쳐가야 되는 것이 있는데 무엇인가 하면 바울처럼 예수를 만나는 그런 사건입니다. 그 시간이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게 예수를 만나게 되면은 바울처럼 교회를 사랑하고 또 교회를 섬기게 됩니다. 예수를 만난 분이 항존직자로 섬길 수 있고 교사와 목자와 찬양대원으로 섬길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골로새서 1장 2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골로새서 1장 28절과 29절은 우리 목장교회 주제 성구기도 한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자, 28절에 나온 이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우리는 여기서 바울과 에바브라를 말합니다. 바울과 에바브라가 예수님을 전파했다라고 이제 말씀하고 있죠. 이제 골로새 지역에 와서 가장 먼저 복음을 전한 사람은 에바브라였습니다. 그 다음에 바울 사도가 오게 되지요.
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모든 지혜로 사람들을 가르치는 그 목적이 무엇인가 하면 사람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기 위함이다. 그것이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는 이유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오는 완전한 자는요, 젖먹이와 대조되는 그런 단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완전한 자는 성숙한 자를 말합니다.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성숙된 자, 그 자를 완전한 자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성숙하다는 것은 신앙과 성품과 말과 삶에 있어서 성숙한 것을 말합니다. 다방면으로 그것이 이루어진다는 거죠. 인격과 또 말과 삶에 있어서 변화가 분명히 나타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진 피터슨 목사님께서 메시지 성경에서 28절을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는 각 사람을 성숙시키기 위해 깊이 있는 분별력을 가지고 가르칩니다. 성숙해진다는 것은 기본으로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리스도께로 말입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그러니 굉장히 중요합니다. 성숙해진다. 내가 그리스도를 만나고 성숙해진다. 무엇인가 하면은 우리의 초점이요, 모든 관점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맞춰진다라는 의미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삶에 많은 위기가 올 수 있어요. 직장에 문제가 생길 수 있고, 사업에 문제가 생길 수 있고, 가정에 문제가 생길 수 있고, 여러 가지 또 관계에 문제가 생길 수 있고. 그런데요, 그런 위기가 올 때마다 내가 무엇으로 돌아가야 되느냐? 기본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그 기본이 무엇이냐? 무엇입니까? 예수님. 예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무나 당연하고 너무나 우리가 당연히 알고 있는 것 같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가 너무나 많다는 거죠. 우리 어려움이 우리 닥쳐왔을 때 여기저기 막 정신없이 사방에 두리번거리고 살 길을 찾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것이 아니라 나의 삶에 위기가 닥쳐왔을 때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되느냐? 예수님에게로 돌아가야 된다. 예수님에게 집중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어서 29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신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자, 힘을 다해서 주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애쓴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학교 교사 선생님들, 또 장로님, 권사님, 안수집사님, 집사님들, 여러분들은 모두 교회 일꾼입니다. 몇 분만 주축이 돼서 교회 일꾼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만나고 그 믿음을 고백한 모두가 교회 일꾼입니다. 왜냐하면 교회는요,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 신앙을 고백하지요. 예수님께서 교회의 머리시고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다. 우리가 그 신앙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를 위해서 헌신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물론 몸으로 하는 헌신 너무너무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 전에 꼭 해야 될 것이 있는데요. 무엇인가 하면 예수님께 집중하고 그 말씀을 매일 읽고 묵상하고 그 묵상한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너무나 중요합니다. 제가 좀 큐티 자꾸 말씀을 드리죠. 큐티를 하든 아니면 이전부터 말씀을 성경을 봐왔든 그 말씀 속에서요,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주신 말씀을 발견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교회에 와서 여러 가지 몸을 또 사용해서 헌신을 해도 그 신앙에 흔들림이 없습니다. 만약 그것이 없으면요, 소진됩니다. 교회가 우리를 소모품으로 하나? 도대체 왜 그래? 그런 불만이 터져 나오죠. 여러분, 우리는 왜 내가 교회에서 헌신하고 왜 주의 전에 와서 이렇게 여러 가지 봉사를 해야 되는가? 그 이유에 대해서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에 와서 헌신하고 봉사하는 것입니다. 교회 선생님들 중에 아직도 큐티를 하지 않는 분이 계시다면 큐티를 9월부터는 반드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내년부터는 교회 학교도 큐티인으로 교육을 하려고 합니다. 유아용 그리고 어린이용, 청소년용 큐티인으로 어른들과 같은 본문을 가지고 함께 교육을 하고 또 집안에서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그렇게 이끌어 가려고 합니다. 먼저 큐티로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사도 바울과 같은 교회 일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 학교 교사들이 성령 충만하게 해주시고 신앙을 아이들에게 가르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9월 18일에 있는 항존직 선거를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항존직자가 선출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교회 학교 교사주일입니다. 우리 선생님들 주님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 그들의 삶을 감싸 주시고 보호하시고 성령 충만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선생님들의 신앙이 아이들에게 그대로 전해집니다. 아버지여, 본인의 신앙을 먼저 유지하도록 해주시고 그렇게 성령 충만한 가운데에서 아이들에게 그 신앙을 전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이촌동교회 일꾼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그런 모습으로 나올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듯이 예수님의 몸인 교회를 사랑하고 하나님 그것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특별히 9월 18일에 항존직 선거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촌동교회를 사랑하고 또 교인들을 사랑하는 그런 분들이 항존직자로 선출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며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 그 기쁨을 알고 복음을 전하며 믿음 가운데 살한 분들, 하나님 그분들이 선출될 수 있도록 주여 은총과 사랑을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이촌동교회를 주님께서 친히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만나게 해주시고 그래서 하나님 예배를 사모해서 함께 예배드리게 해주신 거 감사합니다. 하나님 교회학교 우리 선생님들 한 분 한 분 주님 함께해 주시고 이들 헌신과 또 눈물의 기도를 아시오니 이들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안에 있는 많은 일꾼들, 하나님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안수집사님들, 또 집사님들, 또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기억해 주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인 이촌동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는 그 일꾼들 될 수 있도록 주 그 은총과 사랑을 베풀어 주옵소서. 항존직 선거 앞두고 있습니다. 주께서 모든 것 주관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